아니, 카메라 지금 왜 이러고 있니?
지금 박스를 옮기다가 박스가 찢어버렸어요.
터져졌어요. 어?
네, 확실했어요. 선배님 특히 옮겼던 거기였어요.
어.
보고 계신 중인 것 같은데.
어?
야야야 야야 야야 어!
<laughs> 어, 무겁네. 으아.
헬이다, 헬, 이게 헬. 화이트보드 넣어.
안에 더 있어?
물총?
물총이요?
네. 여기도 일만 하는 원규씨.
저는 찍어도 별거 안 나올 텐데 재미없어가지고.
아시네요? <laughs> 장난이에요.
많은 상처입니다.
아마 이번, 이번에 <laughs> 나올 거예요.
아니에요. 저번에 많이 안 나왔다고 상처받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어, 상처 상당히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다음 우리 승희 씨를 한번. <laughs>
안녕하세요.
어떠죠 지금? 아침 아홉 시부터. 아니 사실 아홉 시였지만 아홉 시 삼십 분에 온 승희 씨.
와! 내가 마실라고?
아, 승희 좋겠다. 사이다 세 개나 먹어. 아침에 열심히 지어놓은 화이트보드입니다.
아, 오케이. 어,
안녕.
나 벌써 땀나는데?
나도 등에 땀난다.
우리 바로.
돗자리밖에.
어, 아이스박스.
아, 그러네.
벌써 있네.
응.
저 언제 치우냐? 보온, 보온해놔.
야, 맛있겠다. 야, 그러면 떡 점점 풀어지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아이스박스?
빈, 빈 박스?
어.
박스에 들어갔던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얘. 야, 얘 봐! 물어봐.
여보세요, 승희씨? 이 사람 대단해.
응.
비 와서 어떡해요. 열심히 준비했는데.
너도.
홍보국의 일. 앉아서 혼자 쉬기.
다시 해봐봐.
아니야, 그럼 어색해져.
여름엔?
아이스 커피.
<laughs>
없어졌어.
오, 라라레로레로레라라.
이번 브이로그에 상당히 지분이 많을 것 같은.
아, 하지 마. 안 돼.
음.
돗자리를 박스에서 빼면은 다 들어갈 것 같긴 합니다.
어. 박스에서 빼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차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차 두 개가 있. 넌 카메라 담당이라서 너가 탄 거야?
네.
정신 안 차려? 너 나약해? 저요? 내 일은 사실 촬영하는 거라서요.
엄막걸리. 뭐야 얘?
이거 일단 하나 출발. 그리고 해양 출발. 그리고 목포 출발. 해양 한 번 더 출발. 어, 이거 해양. 꽂아봐야지 알 수 있지. 그래, 올려줘 빨라.
개수도 나와야 돼?
아. 자꾸 학생회의 자아를 까먹고 친구들이 있는 곳에 가게 되네요. 어쩔 수 없지.
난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브이로그라기보단 그냥 <laughs>
진짜 진짜 종수 진짜 너무 안 나왔더라. 운동적인 거 찍, 찍고 와.
콘텐츠를 들고 찍으면서 물구나무를 했습니다.
하래. <laughs> 지금 보여줘 빨리. <laughs> 뭐 하는데?
해야 할 게 너무 많아. 사람 관리해야 돼.
사람 관리를 해야 된다고? 너부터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laughs> 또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그대로 담겼네. 와, 또 엔딩 요정 나왔다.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이번에 세 명.
어, 시간이 좀 지체돼가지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선서. 우리는 국가안보융합학부 국토안보학 전공과 해양안보학 전공의 대표 선수로서 이천이십오 년 호국 한마음체전에 참가함에 있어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전우애와 단결된 정신으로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 우리는 스포츠 정신을 바탕으로 정정당당하게 경쟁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일 선사 대표 김형태 하겠습니다. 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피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피구장. 어필을 하고 계셨어야죠. <laughs>
쟤 왜 표정 왜 저래 또? 야, 너 표정 똑바로 안 지어?
아니, 다, 다, 다 찍혔습니다.
잠을 못 자긴 했어. 너무 설레가지고.
아, 진짜? 왜 그랬어?
어, thank you. 먹는 애들.
네, 지금은 체육대회를 하다가 수업을 들으러 강의실에 왔고요. 체육대회 도중에 지금 수업을 오게 되어가지고요. 좀 아쉽고요. 끝나자마자 아마 바로 다시 체육대회에 돌아가서 물총놀이를 할 예정입니다. 잘 먹는.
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슬라이드 컷. 슬라이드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직 지금 미친들이 있고요.
파이팅! 뽑아. 지압 슬리퍼 신고 준혁이 다섯 개. 뛰어. 지압 슬리퍼 신고 뛰어.
야, 잠깐만! 야, 너무 아파!
많이 아파? 어, 다시 복귀해. 다시 복귀.
지압 슬리퍼 신고. 지압 슬리퍼를 신고 뛰었습니다.
오늘 소연이가 영상도 찍고 많이 고생을 했는데 지금 소감이 좀 어떠세요?
빠르게 진행할게요. 지금 본부로 다들 정리되는 대로 모여주시고 저희 지금 추첨 진행할 거예요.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도 브이로그는 생각보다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비가 오니까 어때요?
시원합니다.
어? 더 시원해요? 어, 아유, 나 여기 내려오는데 여러분 막 그 함성 소리 들으니까 너무 멋있더라고. 어, 여러분 이런 게 좀 젊음인 것 같아. 운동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즐거운 저녁 시간 되길 바랍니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해양 십사 기 김가윤.
아, 우선 그 상금 먼저 공지하겠습니다. 삼 등 신세계 십만 원, 이 등 이십만 원, 일 등 삼십만 원, 등 국토 십일 기, 이 등 국토 십일 기, 일 등 국토 십 기.